안녕하세요, 차쌈티비라입니다. 자, 지금 시간은 어, 거의 열 시가 됐습니다. 어, 영상 이 도고요. 지금 대전이 갈 일이 있어가지고 어, 주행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내려가면서 영하 일 도 정도 찍힐 것 같거든요. 지금 이 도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뭐 영 도 정도 기준으로 테스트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백 퍼센트 충전해서 삼백팔십삼이었는데 이제 조금 빠졌어요. 그래서 삼백팔십에서 출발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영하 이 도가 됐고요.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자, 도착했고요. 오십일 퍼센트 남고 도착했습니다. 사십구 퍼센트 사용했고요. 자, 일 보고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일 다 봤고요. 자, 백팔십일 킬로미터까지 찍히는데 삼 퍼센트가 남는다고 찍힙니다. 그러면 일 회 충전 왕복이 가능한 거죠. 그런데, 어, 바깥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영하 이 도 정도로 떨어져 있어서 히터 틀기 나름일 것 같아요. 일단 삼 퍼센트 남는다고 하는데 일단 가보고 만약에 도착을 못할 것 같으면, 어, 중간에 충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올 때 백육십이 킬로미터를 탔어요, 대전에서. 그리고 갈 때 백육십오 킬로미터를 탄 것 같네요. 삼백이십칠 킬로미터가 찍혀 있으니까. 그래서 왕복 삼백이십칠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다. 어, 그리고, 어, 소요된 배터리는 오십 킬로와트시를 쓴 것 같습니다. 이 배터리가 육십 킬로와트시 정도 달려있죠. 안전마진까지 감안을 해서요. 그리고 잔여 주행 가능 거리는 이십사 킬로미터가 남아있고 더하면 삼백오십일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할 수 있는 게 됩니다. 그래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영하 이 도의 상태, 그러니까 뭐 일 도, 이 도, 영하 이 도 여기 사이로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래서 평균적으로 영 도라고 보겠습니다. 영 도 기준, 어, 이 정도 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영하 십 도, 이십 도 떨어지는 날은 거의 없죠. 보통 이제 영하 이 도, 삼 도, 영하 오 도, 뭐 아랫지방은 뭐 더 높은 온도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, 어, LFP 배터리도 반토막이 나지 않는다. 어, 영하로 떨어지면 반토막이 난다는 것은 뭐 더 이상 설명 안 드릴게요. 보여드렸기 때문에 더 긴 말 할 필요도 없고, 자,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차쌈티비 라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